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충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콘텐츠는 리딩이나 정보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콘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조금 어려웠죠. 예, 상승을 조금 해주나 했더니만 역시나 네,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좀 다시 반등을 주길래 괜찮은가 보다 했는데 그러지 못하고 예, 더 가파르게 지금 네, 낙폭을 조금 아래로 쏟아내면서 이렇게 장이 마무리가 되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범인이 누구냐 라는 것이 궁금했었는데 보니까 기관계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코스피 코스닥 둘 다 개인이 열심히 매수를 하고요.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도를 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기관계가 조금 더 많이 매도를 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범인은 기관계였다. 이렇게 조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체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전날 무슨 일이 있었나를 봤더니만 뉴욕 증시가 괜찮대. 호조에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우가 올랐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코로나19 때문에 아무래도 이윤들 별로 안 좋지 않겠어? 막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아니 우리 괜찮은데? 우리 실적 괜찮아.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깜짝 놀래가지고 이렇게 실적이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상승 마감했다. 요렇게 또 떴더라고요. 그래서 오, 대단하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환율은 조금 떨어진 상태로 지금 마무리가 돼가지고요. 요런 부분들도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넷플릭스 CEO께서 아주 그냥 신이 났습니다. 그죠? 예, 1억 4,200만 명이 시청했대요. 오징어 게임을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역시 한국 드라마 대단한 성과라면서 아주 칭찬을 금치 못했다고 하고요. 네, 실적 발표 때 이 옷을 입고 나왔던 거 보니까 아주 즐거웠나 봅니다. 네, 그러면서 또 이렇게 K 콘텐츠 띄우기에 가세했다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네, 지켜봐야겠죠. 우리들의 콘텐츠들이 힘을 내줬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것도 있습니다. ETF 거래량. 예, 비트코인이잖아요. 비트코인. 네, 앞에 이제 요런 게 뜨더라고요. 딱 코인 시황 딱 이렇게 해가지고 떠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가를 근접했다. 요런 기사가 오전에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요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예, 이렇게 ETF들이 생기고 나서는요, 예, 아무래도 비트코인이나 화폐, 가상화폐들이 조금 많이 움직이기 시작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를 해두시면서 네, 주식을 같이 이렇게 병행해서 대응하시는 게 어떠신가 하는 의견 드리고 싶고요. 한번 잘 지켜보자고요. 어떻게 될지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를 조금 체크를 해봤는데 다시 올랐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연휴를 2주를 보내고 나서 네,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다시 나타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면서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 항상 잘 챙기시고요. 백신 접종률은 뭐 네, 본인들의 어쨌든 네, 어떠한 판단이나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치사율이 엄청 낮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맞아야 된다는 쪽이거든요. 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원래 안 맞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현재로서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맞는 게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합니다. 네, 그래서 네, 사람들마다 다 다양한 생각들이 의견들이 있으시니까요. 네, 본인에 맞게 잘 대응하셔가지고 어찌됐든 예, 코로나나 이런 것들은 안 걸리시고, 근데 독감 이런 것도 조심하시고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으니까요. 네, 아프지 마세요. 네, 그리고 어제 저한테 후원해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성함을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조금 그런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원은 정말 힘이 되죠. 파이팅! 네, <laughs> 그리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전일보다 0.53% 하락을 했고요. 예, 3013.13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매일 그려보는 추세선보다는요, 요새는 계속 네, 이렇게 요것만 그리고 있죠. 네, 거의 지지와 저항선만 그려보고 있는데요. 뭐 추세선 솔직히 그린다고 하면 요렇게 그릴 수 있잖아요. 요런 느낌이거든요. 여기서 조금 더 가팔라졌다 요 정도이기 때문에 지금은 솔직히 딱히 그릴 필요성을 못 느껴서 안 그리는데, 만약에 그러니까 하방으로 흐름이 내려온다 요런 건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죠. 요런 느낌이었는데 여기서 조금 더 가팔라졌다라는 것이 보여지죠. 요런 것들은 조금 요렇게 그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그었을 때 얘가 지금 요 추세를 뚫어 올리는 흐름이 나와줘야지, 아, 얘가 하락 추세에서 조금 이제 완전 전환했다라는 것을 약간 확신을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요런 데를 딱 뚫어 올리는 거죠. 이렇게. 네, 근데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 아직은 조금 어렵지 않나. 네, 이렇게 빡 뚫어 올리는 거 아니면 아직은 조금 어렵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현재로서는 여기 갭자리 메꾼 다음에 여기 224일선 위에 올라왔다가, 예, 여기 지금 오늘 음봉으로 지금 아래로 내려 꽂았는데 다행히도 네, 여기 15일선에 지금 약간 15일선보다 살짝 밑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조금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또, 예, 이렇게 고점을 낮추면서 떨어지는 형태를 보일지 아니면 다시 내일 어떠한 흐름이 나와주면서 다시 상승을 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줄지 아니면 다시 이렇게 아래로 뚫어내릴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요 상태에서 그럼 이제 코스닥도 한번 봐야겠죠. 코스닥도 오늘 조금 하락을 했고요. 네, 보시면 전일보다 0.37% 하락을 했고요. 1001.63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62포인트네요. 네, 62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추세선을 그려본다고 하면 요렇게 그릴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런데 현재로서는 네, 지금 보시면 여기 갭자리를 살짝 터치하고 지금 밀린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갭자리가 살짝 있는데 요 갭자리를 조금 메꾸려고, 예, 딱 시초가를 좀 갭으로 시작했다가 아래로 음봉으로 밀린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요 상태에서는요, 이따 갭자리를 못 메꾸고 네, 내려왔기 때문에 요 상태에서 이렇게 밀리는 형태가 내일 음봉으로 또 이렇게 밀리는 형태가 나올지 아니면 여기를 아예 잡아주는 형태가 나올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떤 캔들들을 보여줄지를 한번 네, 잘 지켜보자고요. 그러면서 우리들도 계좌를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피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이렇게 언덕이 이렇게 낮아졌잖아요. 네, 요런 식으로 이렇게 낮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얘도 이런 추세를 뚫어 올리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너는 오늘 뭐 했냐 주식줄랭아 라고 물어보신다면, 네, 저는 오늘 단타를 조금 쳤었고요. 그리고 스윙으로 가지고 있던 바른손이 좀 올라와 주길래 전량 매도는 안 하고요. 네, 오늘 조금 팔았습니다. 예, 부분으로 익절을 했어요. 그래서 바른손 같은 경우는 요때 딱 튀어주길래 여기서 한번 팔고요. 그리고 조금 떨어질 때 다시 조금 걸어놔서 요때 또 반절 팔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매도가 돼서 오늘은 6.58%에서 5,000원, 5,844원 수익이고요. 시초가에 아진산업 들어갔거든요. 완전 시초가에. 근데 요때 시초가에 딱 하고요. 요때 진짜 짧게 그냥 한번 먹었는데 떨어질 때 또 매도가 돼가지고 아, 요거는 조금 아깝습니다. 아깝지만 시초가에는 보통 수업 딱 그 뭐 사부님 뭐 이것저것 얘기하셔가지고 조금 집중하기 힘들거든요. 예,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더 힘을 내볼게요. 네, 아, 좀 아쉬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웠습니다. 조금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그렇지만 집중이 조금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빠르게 매도를 조금 한 거긴 해서요. 네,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넥스트 비티를요, 오늘 조금, 네, 오늘 조금 분할로 조금 더 매수를 했어요. 2차 매수를 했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돌파를 위로 해줄까라고 생각해서 지금 여기서 한 거였거든요. 그런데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고요. 예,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되는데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단은 그래서 얘가 지금 여기 지금 이 양봉의 중시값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오늘 지금 보시면 15일선 조금 안 닿게 해서 지금 마무리가 됐거든요. 근데 윗꼬리가 달린 거 보니까 요 앞에 있는 물량을 소화하는 걸지 아니면 매도세를 일부러 낸 건지는 좀 파악이 안 되지만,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이렇게 눌렸다가 약간 올라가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요것도 한번 지켜볼게요. 여기서 약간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다가 올라가 줄란가 뭐 이렇게 싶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해가지고 일단은 여기서 한번 좀 지켜보고요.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시가 너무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오늘 계좌는 그래서 어떻게 안녕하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네.
요새 조금 장이 애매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단기 스윙 조금 들어갈 종목들이 있어서 그런 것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본인이 어떠한 종목에 좀 물려 계신 분들 조금 힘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장이에요. 예, 왜냐면 올라가는 애들만 올라가더라고요. 테마 조금 엮인 애들만 조금 애매하지 않나. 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도 요새 조금 머리가 아픕니다. 예, 저희의 애증의 SY. 네, 그래도 지금 좀 올라왔다 다시 또 이렇게 내려가는 추세여가지고 요거는 여기서 이렇게 약간 또 쌍바닥을 그려주는 형태를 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서부 T&D가 오늘 장대 음봉을 또 꽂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또 왜 이러나. 예, 어제 조금 돈을 조금 썼다고요. 거래량 조금 나왔잖아요. 예, 조금 돈을 썼다고 오늘 또 그분들을 죽이려고 이렇게 떨어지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2차 매수 안 하길 너무 잘했다 생각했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내비둬야겠습니다. 네, 존버이즈 빅토리. 네, 내비둘게요. 네, 그리고 나서 오늘 아난티가 조금 움직였어요. 갑자기. 그래서 아난티는 또 왜 그러지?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유는 모르겠고요. 일단은 이 상태에서 조금 움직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네, 조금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대한뉴팜도 예, 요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근데 뭐 대개 보니까 이렇게 추세를 뚫어 올리는 요런 흐름들은요, 요 상태에서 이렇게 추세를 딱 뚫어 올리잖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 뚫어 올린 양봉의 중심값이나 요런 것들을 안 깨면 진짜 흐름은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예, 대한뉴팜도 그렇고 바른손도 그렇고 추세를 뚫어 올리고 나서 여 밑을 지금 중심값을 안 깨고 움직이고 있잖아요. 저는 이런 거는 좋게 봐요. 그래서 얘도 오늘 다 안 판 거거든요. 네, 일부러. 여기서 다 팔아버리면 안 보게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아주 짧게 봤을 때는 약간 요렇게 그냥 삼각수렴을 하는 거로도 볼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냥 굳이 팔지 말고 여기서 뭐 이렇게 왔다 갔다리 조금 하다가 어느 순간에 이렇게 매직봉 쏜 것처럼 여기서 박스권 조금 그리다가 이 박스권을 강하게 장대 양봉으로 위로 뚫어 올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전략 매도하지 않았고요. 그냥 일부만 네, 익절을 했고 그리고 그냥 지켜봤죠. 솔직히 이게 막 플러스 막 빡빡 올라가다가 떨어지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예. 근데 약간 공부하는 관점이 훨씬 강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번 느껴보고요. 그래야지 제가 나중에 저의 타점을 더 정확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원래 제일 좋은 건 여태 20% 줬을 때 팔았던 게 제일 좋았겠죠? 그런데 이제 어쨌든 저는 더 올라갈 것으로 보고 지금 버티고 있는 거니까 이 인내의 시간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나중에 다른 종목에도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을지를 조금 고민해보는 시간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행여 네, 그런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뭐 한 주, 두 주 정도는 남겨놓으시고 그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공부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저는 어찌됐든 예, 하루 이틀 할 거 아니고 계속 할 거니까요. 네, 이런 어떠한 세력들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좀 계속 끊임없이 연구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네, 잘하시는 분들은 또 너무 잘하시잖아요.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의 오늘 계좌 따뜻했으면 너무 좋겠고요. 네, 수익 딱 주는 그런 종목 있으면 냉큼 들어가셔가지고 수익을 팍팍 내시길 네, 바랄게요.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대신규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딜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